자, 갑니다.
나 해체 무섭게 들었어. 이거 뭐야?
킹갓 도벽.
이거 뭐야?
가자. 에포트네, 에포트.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았는데?
왔다고?
짤리 창인가 캐트 큐 날라갔어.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Give me the money. I'm, I'm potion two. 오케이?
오케이.
Good. 말릴 땐 답이 없어. 그건 져야 돼. 근데 말릴 때 이기는 방법은 딱 하나 있어. 애들 졸라 싸울 때 자기 혼자 라인 관리하면 돼. 그러면은 이길 가능성이 생기지.
미니언들이
이즈리얼이 여러분 요즘에 그 라인 클리어가 아예 안 돼. 그냥 라이엇 패치가 너무 극단적으로 바뀌어가지고. 근데 근데 그건 있어. 확실히 데미지는 세. 라인 라인전 할 때 라인전 하다가 부시 들어가서 궁 쓰면은 맞추면 진짜 써. 진짜 세. 그리고 무조건 여기서 인베 일로 가면 요즘 거의 꽁kill이거든?
밀어 당겨 당겨 밀어 당겨.
밀어야지. 니달리 이렇게 안 올 것 같은데?
응.
이제 궁만 너프 됐고 더블유 버프 됐어요. 데미지. 와, 뭐 이게 맞아? 캐틀은 치속이지. 저 친구 캐알못이네. 맞춰주고. 눈 도벽 보이잖아. 아, 갈렸냐 설마? 아, 미니언 이거 안 먹어줬어. 개오바야. 와. 아, 나 이렙 될 줄 알고 앞에서 좀 때렸는데 이렙이 안 됐어.
나 위험했다 저거.
아, 나 보고 있었는데 이렙인 거.
살짝 아쉽다.
아씨, 빡치네.
삼일 친구가 이게
아니, bottom을 봐줘야지 왜 top을 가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비.
Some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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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to me. Come to me. Come, come, come to me.
야, 힐 빠졌냐?
아니, heal 안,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망했네? 뭐야, 정말 빠졌네?
응. 조금만 잡긴 해.
아, 나 삐져간다. 아, 좀, 야, 너 가는 거 아니야? 어, 얘 존나 잘하는데?
너무 꼬였어. 얘 존망이다, 이건.
<laughs> 아, 니달리가 무슨, 야, 미래게임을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씨, 개망했다.
정글도 망했어. 정글 지금 두 개 먹었는데 상대 지금 여섯, 일곱 개 먹었어, 일곱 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진짜 개망했네. 니달리가 하나 때문에. 망했다. 어떻게? 우리 정글 싫어요? 뭐해?
상윤이 형의 정글이 그립다.
정글 너무 못하는데?
아, 해체 분석기가 개오바야.
아, 이게 top을, top을, top을 가면 안 되는데.
야, 올라갈 수 있다. 응. 아, 캐틀카랑한데 이게 존나 힘든데 걔네 먹으니까 답이 없네.
음, 우리는 육렙을 노리자. 끼룩끼룩.
부산갈매기 출발하려면은 한번 잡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프는 안 나오겠지?
삼 렙인데.
카밀 심각해.
아니, 어떡하라는 거야?
아, 뭐야. 나이스! 좋아. 떡상 가, 떡상 가자. 할 수 있다.
I can do it. You can do it.
핑화 있었다고? 음. 핑화? 핑화가 어딨어?
현아, 오빠 간다.
우리 할 수 있다.
뭐야, 여기 와든가?
제압골도 좋아. 야, 도벽 얼마 뜯었냐? 삼백 원 뜯었어, 지금. 이, 야, 지금 제압골에다가, 어? 도, 도벽으로 돈 빨았어. 할만해.
현아, 조심해라.
내 숙소에 다 있어, 다.
아, 아파.
근데 소개 방송을 다시 해야 되거든요, 전부 다. 그래서 어, 내일이나 내일 모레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잘라가지고 다 하려고요, 다시. 근데 트할, 그러니까 혀, 트할 혁이는 잘 모르겠어. 혁이는 약간 그런 거 하기 좀 껄끄러워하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트할은 안 할 수도 있어.
저는 빨아야 돼.
빨아. 와드 근데 카르마가 좀 박았거든? 하나?
카르마 풀 없어. 응. 카르마 렌즈야. 튕겨. 안돼, 안돼, 그럼 안돼.
이길 것 같은데 삼 대 삼은? 이겨, 이거 삼 대 삼 우리가 그냥 이겨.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카르마 봐, 카르마.
힐 미리 줄게.
와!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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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방금 썼어. 방금 쓰고 온 거야, 쓰고 들어온 거야. 나이스. 좋았다. 역시 한국인은 비빔밥. 비빔밥은 맛있어. 항상 조심해야 돼, 이거. 여기서 좀 많이 무서워. 어, 한, 육? 오케이.
갈매기 출발한다.
아니야, 쟤한테 쓰지 말자. 보뚜한테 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캐트에 근데 정화 안 썼어.
오케이.
카르마, 나 카르마 볼 거야.
카르마 봐, 카르마.
형, 형, 거기 숨어있어.
집 가는 척, 집 가는 척.
어.
야, 와드 없어?
없을 거야, 아마.
오케이. 얼음 한잔 할게. 근데 그냥 정화 있어도 못 잡나?
어, 있어. 내가 여기로 갈게.
아, 잠깐만.
카르마, 카르마, 확실하게.
어.
카르마, 카르마, 이 나쁜 새끼야. 일로 와봐, 와봐, 너도.
니 어디야? 고향이 어디야? 마산이야? 다운. <laughs> 부산 갈매기죠?
지렸죠?
돈 주세요. Money money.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give me the money. Show me the money.
빨아, 빨아.
아, 아, 한 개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주- 아, 느낌 너무 좋아. 아.
아, 초코칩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어, 어떻게 동렙이 됐냐, 정글이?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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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어, 이거 공박았으면 잡은 거 아니야?
어떻게 정, 동렙이 된 거지? 아니, 차이 많이 났는데?
아, 형 안전하게.
아, 이거지. 여러분, 요즘에 이게 돈을 너무 많이 벌어. 그러니까 방금 내가 포탑 치면서 백육십 원 벌었지? 그러니까 총 삼백이십 원이나 나눠 먹고, 도벽으로 사백육십 원이면 얼마야 지금? 백육십 더하기 사백육십, 육백이십 플러스 제압골드 사백오십. 그냥 돈을 퍼줘. 피들, 피들 지금 개사기에요. 피들 개사기.
근데 이거.
지금 까매, 까마귀가 다운! 다운! 다운!
야, 걔, 걔. 풀 없어. 풀 없어.
어시 너. 아, 좋았다. 그래. 태훈이 이놈. 음.
태훈아, 어, 도와주러 갈게, 형이.
음, 아주 좋았어. 음.
안될 것 같은데?
혼자 먹으면 여러분 백육십 원이에요, 이거. 계산, 이거 말이 안 돼요, 돈이. 와, 진짜 돈이, 돈이 말이 안 돼, 이게. 잘못된 것 같아. 패치 왜 안 하냐?
태훈아, 이거 한 볼게. 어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태훈아, 먹을, 먹을 때 가고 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루.
야, 미드 니달리나 먹으러 것 같아.
아, 그냥 빨리 bottom bottom 헛짓거리 하지 말고.
아, 뭐야, 형 있어? 오케이.
어, 어.
안줄 알았어.
Bottom을 잡아야 이긴다니까, 한기야. 형, 형을 키워야 이긴다고. 아! <laughs> 아, 비켜줄래, 근데? 어디서 형이랑 겸상을 하려 그래? 서, 천한 서포터 자식이? 어, 잠깐만.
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깨, 깨, 와봐, 와봐, 와봐.
아니, 비켜! 아, 비켜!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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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 뭐야. 아,
태훈아, 이렐리아 있다, 이제.
이거지. 템 보세요. 미쳤어요. 이게 세상, 세상 템입니까? 지금 적팀 원딜 몇 개 나왔어, 템. 와, 템 차이 보세요. 말이 됩니까? 오케이, 미드로 간다.
태훈아.
이렐리아 풀었어, 이렐리아.
가자, 가자, 가자. 게임 쉽다, 진짜. 자, 마산 갑시다. 자, 오늘은 마산, 마산. 이번 역은 들어가고. 요즘 돈을 너무 많이 줍니다, 진짜 여러분. 도, 지금 현재 사기룬 두 개가 뭐냐면 어둠의 수확이랑 도벽이에요.
죽었어, top down. 형 안 죽었어, 형 top 살려.
지금 어둠의 수확이 카이사도 어둠의 수확 괜찮은 것 같더라고 해보는데, 그리고 이제 에이피 카이사 못해요. 네.
돈 한 번 더 먹고 싶은데 이거 마지막인데.
먹자.
Last chance.
에이피 가려면 좀, 좀 빡세졌어.
한 번 더?
와, 진짜 돈 들어오는 거 봐.
아, 돈.
와.
My money.
그게 라, 라이엇이 라이엇이 구인수를 어떻게 덮으신 거냐면 첫 템으로 못 가게 만들어놨어.
My money.
그러니까 첫 템은 무조건 수, 그 포카를 가야 돼.
와. 이게 게임인가요?
아우, 깔끔 스무스. 아, 근데 돈 너무 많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이거? 와, 돈 들어오는 거 봐. 거의 뭐 이게 약간 부자의 삶인가? 우리가 흔히 보는 이제 집값 백억짜리에 사는 형님들 경험해볼 때 이럴 때겠지?
아, 근데 카미 이렇게 망해도 사기네 역시.
근데 그건 있어. 만약에 한타 한번 지잖아요? 그럼 그냥 오천 원, 오천 원 그냥 줘요. 만약에 여기서 한타 한번 지죠? 바로 박살나요. 예.
야, 라인마다 철거 하나씩 있는 게 좋긴 해.
보세요. 지금 미드 현상금 천 원, 원딜 천 원, 서포 정글 육백 원, 육백 원. 이러면은 한타 한번 지면은 라인 밀고 뭐하고 하면 오천 원이야. 그러니까 오히려, 오히려 그 멘트가 더 중요해졌어. 유리할수록 방템 가라. 어. 이제는 완전 바뀌었어. 노잼 메타 아니야. 그래도 방템을 간다고 안 죽는 건 아니야. 덜 죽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사더라도 초식에 한 번 더 사고 이런 느낌이지, 방템을 막 둘둘 매가지고 막 그런 건 말하는 건 아니야. 착취원들은 괜찮아 지금 확실히. 원래 그걸 들어간다고?
가자, 가자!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들 원래,
말해줘, 말해줘, 말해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여러분들 원래 기발이, 아우, 깔끔. 김이남 발롤님이 그 뭐야 되게 꾸진데 들었던 이유가 들 게 없어서 든 원딜들이 많았거든? 근데 김인남 발롤님보다 착취가 효율이 좋은 것 같더라고, 지금까지 봤을 때는.